Ready?
Yes, I am ready.
It's time to study English.
오케이. 자, 오늘은 아, 저희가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결석을 했고 우리 다섯 명이서 공부를 하는 날입니다. 근데 요즘 우리가 뭘 배우고 있지?
Do동사.
Do동사. 이제 be동사는 열심히 공부해서 잘하고 있는데 이제 do동사를 또 배웠는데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Be동사는 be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뭐 뭐 뭐 있지?
하고 있다, 하려고 했었다, 하고 I want to try.
야, 야, I want to try 해. 오케이, rabbit 해봐.
하고 있다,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 하려고 했었다.
그렇지. 다음 do동사 가지고 몇 개 말을 할 수 있죠?
두 개요.
두 개. 뭐 뭐 무슨 뭐 무슨 표현할 때 do동사를 쓰지?
몰라요.
I 어 저요.
오케이. 너 저요 안 돼.
I want to try. I want to try.
오케이. Do동사는 어떠한 말을 할 때 쓸 수 있죠?
Do동사는요.
어.
평소에 하는 말을 물어볼 때나
평소에 하는 것을 말할 때나 물어볼 때. 또 did는 오케이.
해버린 것.
그렇지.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be동사 현재형 am, are, is가 있는 것 같이 do동사도 현재형이 do, does가 있어. 그러면 I am, you are, he is 하는 식으로 정해진 것 같이 do동사도 정해져 있어. 이거 외우면 돼. I do, you do, he does, she does, this does, that does, it does. 다음 과거는 did야.
I did.
이해 갔어? 그래서 I did, you did, he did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누가 한번 읽어볼 사람?
I want to try.
오케이. 자, 빨리 해봐. 누가 빨리 몇 초에 하나 한번 재보자. Are you ready?
Yes.
Go.
I do, you do, he, he does, she does, this does, that does, it does.
Very good. 다음.
I want to try.
오케이. Are you ready?
Yes.
Go.
I <laughs> I do, you do, he does, she does, this does, that does, it does.
야, this does라 했지. 따따따. 얘는 안 돼, 무효. 다음. 할 사람 없어? 다음, 과거. 할 수 있는 사람.
Did.
오케이, 할 수 있는 사람. 미니 해봐.
I did, you did, he did, she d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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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did,
This did, did, it did. 다음, 다현이. I did.
I did, you did, she, uh, he did, she did, this did, that did, it is.
아니야, he, she. 그렇지. 그러면 I do 할 때 나는 평소에 합니다. I did 하면 했다라는 말이잖아. 그러면 I do 다음에 평소에 하는 동사를 쓰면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묻는 말로 만들 때 I do 하면 어떻게 하면 돼?
Do I?
Do I? You do.
Do you?
He does.
Does he?
다음 여기서 또 알아야 하는 게 나와 너를 뺀 나머지 한 사람이나 하나일 때는 be동사가 is인데 있을 때는 다 does를 써. 그러니까 my father 나의 아버지 너의 어머니 그 소년 하나일 때 나의 강아지 나의 토끼 이런 거는 다 does고 나의 친구들 나의 책들 이런 건 다 뭐야?
Do.
do야. 과거는 다 did야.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다현이가 외워봐. do나 does는 어떠한 말을 할 때 쓴다 그랬지? 응. 나 민이가 do나 does는 어떠한 말을 할 때 써요?
Do는 해, 아니 do, 그 do나 does는 그 평소에 하는 거.
do나 does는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이거 못 외우면은 집에서 20번씩 써오게 할 테니까 잘 들어. Listen carefully. 아주 주의 깊게 들어봐. do나 does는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did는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오케이. 아이, 아이니.
네.
did는 어떤 말할 때 써?
Did는 해버린 것을 말하거나 물어볼 때.
그렇지. Rabbit. do나 does는 어떤 말할 때 써?
평소에 하는 것을 물어볼 때나 말할 때.
다음, 다현이. do나 does는 어떤 말할 때 써?
평소에 하는 것을 물어볼 때나
말할 때 쓴다. 그러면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면 그 뒤에 동사가 나오잖아.
네.
ing를 붙여 못 붙여?
못 붙여요.
못 붙여. be동사가 나오면 be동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무조건 ing를 갖다 붙이는데 do동사는 절대 못 붙여. 그러면 그녀는 수영을 한다 그러면 she does swim 하면 돼. 그녀는 수영을 했다 그러면 she did swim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자, 지금부터 돌아가면서 틀리면 숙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해.
I want to try.
응.
처음에는 숙
야, I want to try가 왜 나와?
처음에만 하면 돼. 처음에 숙제 안 해요.
안 돼, 오늘은. 오늘은 수요일 날 너희들 40분 수업.
I have a question.
오케이, what is it?
있잖아요.
어.
do동사만 할 거예요. be동사만 할 거예요.
어, 지금은 do동사만 해. do동사. 나중에 이제 do동사를, 니네 be동사 잘했지?
네.
새로운 거 나갔지도 나왔지?
네.
do동사 잘하면 이제 be동사, do동사 한꺼번에 해서 고르는 거야. 거기가 제일 어려워. 너희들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 모든 사람에게 어려워.
I have a question.
오케이.
그러면 그거 두 개 합쳐서 한번 해주실 수
여섯 개 중에 하나?
네?
재미로 한번 해볼까?
아니요. 아, 선, 선생님이 해주시면 안 돼요? 한번 예, 얘기를 약간.
응. 아, 싫어. I'm busy. 나 바빠.
봐봐요.
오케이? 자, 조용히 해. 자, 오케이. 아이니, 간다. 평소에 하는 건지 해버린 건지 그건 니, 너가 분간, 분별해서 분간하면 되는 거야. 자, 그녀는 그녀는 어디에서 잠을 자니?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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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그냥은 where, where does she sleep?
어디서 자니? 음, where does she sleep? 빨리 해봐. Where does she sleep?
Where does sleep?
음, Where does she sleep? 다음. 소희 간다.
I I have a question.
어, 그냥 물어보지 마.
Okay. I I have a question.
물어보지 말라고.
I have a question.
아, 정말 뭐야? What is it?
저거랑 did만 알고 있고 지금 저거 두 개를 못, 못 외우겠어요.
지금 아, 이거 현재형?
Do does.
그게 do예요? 아니면 뒤에 알게 그게
읽을 수 있죠.
Do.
do.
이거 do, 이거는 does.
근데 원래는 저거 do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The
그렇지. 근데 내가 그랬지. 영어는 spell을 써놓고 이 사람 이게 그렇게 안 읽는 단어들이 많지.
네.
그건 어떻게 알아?
왜,
외워요?
그래. 외우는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거. 근데 봐봐. 이런 거는 읽기 쉽잖아. 이거 읽어볼 사람.
Three.
Sleep.
그래, sleep 하잖아. 이런 건 쉽지.
네.
그치? 근데 다음에 이거 한번 해봐.
Work.
그렇지. Work. 잘하네. 그치? 봐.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읽을 수 있는 게 있고 많은 것들이 읽을 수 없는데 어, 왜 그래?
법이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W-A-N-T 하면 아니야.
자다.
읽어볼 사람.
Sleep.
아니, 야, 우 발음이지.
아, 저 저거 보고 있었어요.
아 발음이니까. 우, 아, want가 아니라 want라고 읽어. A를 쓰고 want라 그래. 그래서 외워야 하는 거야. 나도 외운 거야. 알겠어요?
네.
오케이. 자, 소위 I do, you do 이건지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아래 게 뭐였죠?
한번 따라한다. I do,
I do.
I do.
you do,
You do.
You do.
he does, she does, this does, that does, it does.
He does. She does. This does. That does. It does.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 앞에 거를 대면 너희가 do인지 does인지 한번 해봐. He,
Does.
you, you, my mother, my mother,
네? Do.
Do.
my mother, my mother, my mother.
Does.
그렇지. 왜 does야?
자기 한 명이기 때문에.
자기가 아니니까.
그렇지. 다음 I, you, he.
Do. Do. Does.
그렇지. 됐지? 그래서 do나 does는 어떤 말할 때 써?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물어볼 때 쓴다.
오케이. 자, want, want, 원하다. 이거 가지고 말을 하겠습니다.
One.
오케이. 아연이가 해봐. 너는 무엇을 원했니?
What?
나는 무엇을 원했니? 선생님 나 조동.
다음! 너 해. 시간 많이. I'm not gonna give you a lot of time. 많은 시간 안 줄 거야. 너는 무엇을 원했니?
What do
다음! 야, 근데 너는 무엇을 원했니? 그러면 해버린 거야 하고 있- 해버린 거야 평상시 하는 거야.
해버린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을 때 뭘 써?
어.
did
어.
Do does do.
누가 너는 무엇을 원했니? 할 사람. 오케이.
I did I you did
뭘 I did. 아니야.
알려주라.
오케이.
What did 네 what what your is your culture?
응, 나도 what? 아, 너는 무엇을 원했니?
What did you
Want.
want?
빨리 해봐.
What did What did you want?
좀 더 빨리.
What did want you
What did you
What, what did you want? What did you want?
What did you want?
그렇지.
What did you want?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집에 가서 영어 해, 안 해?
안 해요.
안 해. 여기서만 하잖아. 근데 미국에 살면 맨날 영어 해야 하잖아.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처음에는 What did you want? 해. 근데 맨날 그런 말을 하면은 빨라질까 안 빨라질까?
달라져요.
그래서 What did you want? 하는 거야.
What did you want?
이해가냐? 다음 like, like가 뭐야?
원한다?
그렇지. 이거는 like라고 읽어.
Like.
원하다가 좋아하다, 좋아하다야, 좋아하다. 오케이. 자, 다 송이 간다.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What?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음.
What did?
다음. 아연이 왜 시간 많이 안 줘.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선생님 이거 숙제죠?
What
아니야, 아직 아니야.
What do you do you like?
음. Like. What did you like? 하는 거야. 자, 지금부터는 내가 까먹었어. 지금부터는 걸리면 숙제하겠습니다. 알겠어요? 다음. 다음 한다. 그녀는 그녀는 어디에서 잠을 잤니? Sleep. 동사 단어 모르면 물어봐. 그녀는 어디서 잠을 잤니?
그녀는 어디?
어디서 잠을 잤니?
Where
음.
did
음. 그녀는 잠자다 sleep.
she sleep?
그러니까 빨리 해봐.
Where did she sleep?
그러니까 좀 더 빨리.
Where did she sleep?
좀 더 빨리.
Where did she sleep?
Where did she sleep? 하는 거야. Did she? 안 하고 did she?
근데 이게 발음이 저희는 막 그렇게 못 배워하잖아요.
어, 선생님은 똑똑해서 발음이 좋고 니네는 안 똑똑해서 발음이 나쁜 거야. 알겠어?
아니요,
알겠.
네. 아니요.
선생님. 태어날 때부터 저가.
선생님은 미국에 살다 오셨잖아요.
아, 그랬었어? 오케이. 그래서 what did you? 다! 너!
나는 work. 일을 안 한다.
나는 일을 안 해.
일을 안 한다. 음.
안 한다.
음. 그럼 부정할 때는 뭘 쓰면 돼?
나
not을 어디다 어디다 갖다 붙이면 될까?
거기 힌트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게요.
아 그래 얘기하지 말는다. 나는 일을 안 한다.
I do not work.
Very good. 그래서 빨리 해봐.
오. 잠시만요.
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본인이 얘기하지. 본인이. 다음 소희 한다.
I do not sleep.
너.
I do not sleep이요.
너,
어, 너.
아,
너,
너 무엇을 좋아했었니? Like.
너 눈이랑 너랑 똑같죠?
아, 아 오케이. 너는 무엇을 좋아했었니?
Like.
무엇을 좋아했었니?
너는 what?
What?
아 잠시만요. 무엇을 좋아?
좋아하다가 like야.
아니 했었니죠.
너는 뭘 좋아했어?
근데 저게 do예요?
어. 이건 do, does, 이건 did.
그래요.
어. 너는 무엇을 좋아했었니?
근데 do랑 does랑 뭐가 다른가요?
자, 봐봐.
아, 야,
do는 있잖아.
다 똑같은
야,
I,
거죠?
선생님이 너희들은 절대 선생님이 되지 말아라.
아니.
어? 학생들 중에 아, 누군지는 내가 얘기를 하지만 저렇게 있는 학생들이 물어보면 아, 화 짜증이 나요, 안 나요?
저번에는 친절하게 대답해 주신다고 해서 물어본 건데요.
나요?
시험하지 마라.
I, you는.
야, rabbit 설명해줘.
I, you는 do를
응.
음.
쓰고, she, he, 이거는 다
응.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야?
그냥 법이야.
그러니까 뜻은 똑같아, 소희야. 뜻은 똑같은데 왜 그랬냐고?
그럼 왜 굳이 기... 네.
내가 그런 거 아니고 나도 외운 거야.
아니, 그럼 질문이 뭐죠?
오케이, 너는 무엇을 좋아했니?
너는 무엇을 좋아했니? 뭐가 달라진 것 같지만 What? 너는 무엇을 좋아했니?
좋아했니?
What?
What?
저기 뭐였죠? Do?
Do 땡 다음 wrong 다음 아연이 너는 무엇을 좋아했니?
뭐였죠, 선생님? 뭐요?
응.
What
소희야 설명해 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did
아 설명하지 말란다.
아니요, 아니요.
did
그렇지. 너는 무엇을 좋아했니? 그러면 해버린 거야. 평상시 하는 거야.
해버린 거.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뭘 써?
D.
그래 잘해봐. Go on. 계속해.
did you like
응. Like. What did you like? 어, 잘했어. 다음. 그는 그는
Want.
drink. Drink water. 물을 안 마셔요. 그는 물을 안 마셔요.
He
음.
does
does가 아니라 he does.
he does
물을 안 마셔요.
drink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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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어, he does not.
drinking water
어, drinking 했어 안 했어?
했어요.
do동사가 들어가면 동사는 아니 붙여 못 붙여? 못 붙여.
그래서 he does not drink water. 저거.
저번에는 선생님.
응? 응?
저번에는요.
응.
저걸 안 대주신다 했어요. ing를 안 대주신다 해가지고 그때도 틀렸어요.
뭔 소리야 이제? 아니나. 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ing가 안 들어가.
아니 저번에는요.
어.
뭘 할 때요. 왜냐 drinking이었잖아요.
응, 옛날에는 drink 했는데 넌 drinking 했잖아.
Drink 선생님 저거 할 때도 원래 drinking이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drinking이라 그랬냐?
네.
어? 아니, 아, 너, 넌 이거 내가 만약에 이거 동영상 돌봐갖고 만약에 안 했으면 너 숙제하는 거다.
그리고 저번에는 ing 안 ing 안
좋아, 다음 너나 누가 누가 work 일을 안 했니?
누가 일을 안
일을 안 했니? 누가 일을 하지 않았니?
Who did
Who? 그렇지. 안 했니?
not
Not work. Very good. 야, give her a big hand. 정말 잘했다, 다현아. 다현이가 아까 차에서 그랬잖아. 아, do동사 모르겠다고. 이제 이해 갔어? Very good. 다음. 너의 이제 좀 이제 이거 이거 지겨우니까 그렇지? 너의 어머니는 어디서 일하시니?
선생님 있잖아요.
응, 응, 존, 존.
너의 할 때는 아
어머니는 너의 어머니는 어디서 일하시니?
너희가 yours.
그렇지. 너의 어머니는 어디서 일하시니?
Wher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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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아래 Does <clears throat> your mother
Does. 자, 한국말도 저렇게 하냐?
아니야?
알았어. 그럼. Where does your 좀 빨리 해라. Mother 그다음 work 맞았어. 좀 빨리 해봐.
Work.
아니 빨리 해봐 이제 전체 문장을.
잠시만요.
음, 너희 어머니는 너희 어머니는 어디서 일하시니?
Where does your mother work?
그래. 그렇게 Where does your mother work? 좋았어. 어디 가고 Where does 지금 생각하니까 선생님 놀리는 거고 이제 빨리 하려고 노력하면 돼. 근- 근데 너무 빨리 하려고 노력 안 해도 돼. 알겠지? 다음 rabbit.
선생님 John
응? Say 어. Say 누구야? What? 누가 불렀어?
저요.
어, What do you want?
그게 까먹었어요.
음. 오케이. 야, rabbit. 너는 무엇을 말했니? Say.
What did you say?
그래. 근데 뭐라 그랬어? 그 말이야. 빨리 해봐.
What did you say?
그러니까 What did you를 빨리 What did you 하는 거야. Did you 를 빨리 하면 What did you?
What did you? What did you?
이해 갔어? 근데 그건 나중에 연습하면 돼. What did you say? 다음! 소희! 간다!
어, 선생님 제가 말하려던 게 생각나는데요.
음.
그 저게 선생님 아무 아무 질문이에요 그냥. 아까 아까 아이니한테 냈던 것 같은 약간 그런 문제를 내면은 어떤 걸 쓰는지 이해가 안 가요.
아, 정말 또 그럼 다시 처음부터 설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너는 절대 선생님, 선생님이 되지 마라, 어?
네?
야, 뭐, 다시 질문, 뭔가, 뭔 말이야? Do, does 어떨 때 쓰냐고?
네.
그거는, 아, 자, 아, 그러니까 do나 does는 뜻은 똑같아. 알겠어? 소희야? 근데 I의 be동사가 뭐야? I의 be동사가 뭐야? 뭐 아니, be동사가 뭐야? I, you, he 이렇게 정해져 있지.
M R is.
근데 뜻은 똑같지. do동사도 do나 does는 뜻이 똑같아. 근데 I는 do를 쓰고 you는 do를 쓰고 he는 does를 쓰고 she는 does를 쓰라고 정해놨어. 이걸 무슨 법이라 그래서 야?
문
문법. 이해 갔어 이제? 그럼 음 어, 그게 아니라 괜히 설명했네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뭐?
아니 아예 숙제할 때 막 내는 그런 어 문제?
아 파닉스?
아예 에 아니요.
어 그럼
그 아까 아이니한테 낸 것 같은 약간 그런 문제 있잖아요.
음.
아니 그 에, 아니
그는 물을 안 마셔요?
아 너의 엄마? 아 이제 뭔 말인지 알았다. 너 너의 엄마는 어디서 주무시니 이런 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말할 때 그녀는 너는 이것은만 안 하고 너의 아버지는 어디서 일하니? 그녀의 엄마는 어디서 주무시니? 그들의 아버지는 어디서 일하시니? 이런 말 할 때 이런 말 할 때 do를 쓸까 does를 쓸까? 그걸 어떻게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알 수 있는 사람?
너나 나가 아니니까.
그 말도 틀린 건 아니지만 내가 아니나 그녀의 어머니는 do야 does야?
나
왜? 너 조용히 안 해? <laughs> 야, 너 알아 몰라?
모르겠네요.
소희가 정말 good question. 야, 소희는 모르면 이렇게 물어보잖아. 모르면서도 이렇게 앉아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정말. 야, 다나, 너의 어머니는 your mother 하지. Your mother 하면 do동사에서 현재형을 쓸 때 do를 써, does를 써.
네?
너의 엄마, your mother 하면 do your mother 해, does your mother 해. 그거 모르잖아, 소희야. 잘했어. Very good. 미니, 너의 어머니 하면 do야, does야?
왜?
Does.
오- 오케이. 답이 맞았어. 왜 does야?
왜냐면요.
어.
원래 나나 너를 쓸 때는 do를 쓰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나나 너가 아니니까.
다른 한 사람일 때. 한 사람일 때. 나, 나는 너네를 빼고 다른 한 사람이 아닐 때는 does를 쓰고 두 사람 이상일 때는 do를 써. 소희야 됐어? 저는 설명하고 있는데 딴, 딴 행동을 하고 있잖아. 이해했어 이제? 다음 너 해. 너 틀리면 이제 적을 거야. 너의 고양이는 어디서 sleep 잠을 자니?
어렵다.
뭐 어려워 쉬워. 너의 고양이는 어디서 잠을 자니 소희야? 그러면 제일 앞에 뭐가 나올까?
왜?
그렇지. Where 이제 그 다음에 do나 does인지 너가 있는데 이걸 잘 찍어 찍어 찍어. 중간이 안 가면 너의 고양이는 어디서 잠을 자니?
Where do
Where? 근데 너의 고양이는 몇 마리야?
선물이
한 마리일 때는 do를 쓸까 does를 쓸까? 근데 왜 do를 써요? 틀리고 싶어서?
몰라요.
그럼 다시 해봐. I'm gonna give you another chance.
Where 근데 저게 뭐예요?
Does.
Does
너의 고양이.
your cat
Cat. 잠자니.
sleep?
그렇지. 그래서 왜 한 번만 더 해봐.
아, where 저게 뭐였죠?
Does.
Does
너의 고양이 your cat sleep. 그래서 where does your cat sleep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이제? 소희야? 오케이. 근데 이거는 왜 오는 거야? 다음.
네.
너는 너는 무엇을 마셨니?
What What did you
Drink.
drink?
빨리 해라 빨리. What did you drink? 빨리 해봐.
What did you drink? <laughs> 이거 맞아요?
천천히 해. 다시 what 잘했어.
What did
What did you drink? 그러니까 처음에는 영작을 하는 거야. What did you drink? 해가지고 열 번 해봐.
What
What did you drink? 열 번 해봐. What did you drink? 해봐.
What did you drink?
아니 you가 빠졌잖아. What did you drink? 어, 하지 마. 자, 민희가 해. What did you drink? 해봐.
What did you drink?
어, 넌 하지 마라. <laughs> 자, 레미스 해봐. 빨리 해봐. What did you drink?
What do you drink?
What did you drink?
What did you drink?
오케이. 그래서 집에서 몇 번씩 그 연습해와.
네?
아니야, 농담이야.
싫어요.
근데 하지 마. 근데 나중에 빨라져. 지금은 지금 영작하느라고 머리가 거기에 신경을 써서 그런 거야. 이해 갔어요? 다음.
네.
소희 한다. 틀리면 적는 거예요. 그 소년, the boy. 그 소년은 무엇을 좋아하니? Like. 그 소년은 무엇을 좋아하니?
소녀가 뭐예요?
소년, boy. 니네 발음 girl.
소녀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 그거 발음 안 되잖아, 니네. 발음 안 되니까 boy, boy.
Boy?
어. 그 소년은 어이, 무엇을 좋아하니?
좋아하는 게 뭐죠?
Like.
Like. 그 소녀는 무엇을 좋아하니?
음.
아. What?
음.
저게 뭐였죠?
Do, does.
What does
그 소년.
그 소녀가 뭐죠? 소녀가 뭐예요?
The boy.
The boy
What? 아 뭐였? 저게 뭐였죠?
이거
does.
Does
신기한 아닌가요?
음, 괜찮아.
뭐야 이거 뭐야?
음.
What does까지 했어요?
선생님이 성격이 되게 좋지?
소녀가 뭐였죠?
야, 선생님 성격이 되게 좋지 않냐?
소녀가 뭐였죠? 음, 많이 <laughs> 기다리시네요.
아, 니네 좋아. 니네는 이제 보자. 아, 선생님 성격 좋지 않냐?
아 너무 좋으시네요.
네, 너무 좋죠.
오케이, 세 명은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 니네 둘만 다음에 오케이? 자, 가자.
했는데요?
야, 그러면 그 소년은 뭘 좋아하니? 뭐 What does the boy like? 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인데 그만하는데 자, 아, 이번 금요일 날 시험 보겠습니다. Spell 보는 거 my, your 다 봤지? 이제 육하원칙 보겠습니다. 몇 개 볼까? 여섯 개 중에서.
아 개요.
세 개. 네, 세 개요. 네 개,
세 개.
세 개요, 세 개.
네 개.
세 개요, 세 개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세 개. 좋아.
Rabbit만 네 개.
자, 세 개 본다.
그럼 난 그 다음에 두 개 보자.
알았지? 야, 근데 이건 외워야 하는 거니까. What? Who?
와.
Where? 이 세 개만 배우겠습니다.
마지막.
야, spell. Spell 시험 보겠습니다. 다음 금요일.
뭐뭐 한다고요?
무엇, 누구, 어디. 선생님이 카톡으로 보내줄게.
네,
알겠지?
네.
네.
오케이. 자, 누가 한번, 누가 한번, 자, 한번, 야, 제발. 몇 초에 평, 시간 이제 됐어. 그거 하고 이제, 자, 누가 초를 한번 재봐. 누가 빨리 하나. 누구부터 할래?
뭘요? 뭘요?
평소에 하는 거, did 해버린 거. 누가 빨리 하나 초를 한번 재봐. 누가 하고 싶은 사람. 재미로 하는 거야.
뭐, 뭐래요? 그냥 저거 I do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영작 하는 거. 영작을 내가. 아니, 내가 영어를, 한국말을 딱 하면 영어로 탁 해봐.
아, 영장 만드는 거예요?
몇 초에 하나. 오케이. 누가 할 수 있는 사람?
이 1초 한
어? 하기 싫어?
I 선생님 나는 하면 저희가 I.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영작을 내가 너는 무엇을 먹었니?
영장을
그러면 해버린 걸 What did you eat? 이런 식으로.
아
한번 해볼 사람.
선생님 근데 저희 가요.
야, 오케이. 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수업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 야, 이거 누가 꺼야 될 거 아니야? 빨리. 어. 야, 다음부터 얘 하지 마. 못하게. 네가 해. 너가 rabbit가 해. 알았지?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It's time to finish up our class.
Thank you for teaching us.
Thank you for teaching us.